우리 하나님 말씀 시편 54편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54편 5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시편 54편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편 54편 어떤 시라고 했습니까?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십항무지에 숨어 있을 때 십 사람들이 다윗이 여기 있다, 우리 동네에 있다 라고 사울에게 밀고함으로 사울이 3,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십항무지로 와서 다윗이 있는 곳을 완전히 에워싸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어떤 진퇴양난, 진퇴유곡, 사면초가와 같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이 지은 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다윗이 이때 제일 먼저 어떻게 했습니까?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죠. 1절 보세요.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2절에도 또 한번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정말 어디로도 피할 수 없는 이때에 그는 제일 먼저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기도합니까? 자신을 구원해 주시고 변호해 달라, 또 자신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어달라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나서는 또 어떻게 하죠? 3절 보세요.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그리고 나서는 자기를 무고히 해하려는 자들을 하나님 앞에 고발하는 그런 모습을 봐요. 나를 알지도 못하는 자들이 나를 칩니다. 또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괴롭히는 자들을 고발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 어떤 억울한 일, 힘든 일을 당할 때 세상 법정에서 어떤 사람을 고발하고 뭐 하는 일들은 할 수 있는 대로 자제해야죠. 그러나 우리가 전혀 자제할 필요가 없는 일이 한 가지 있어요. 하나님 앞에 누구를 고발하는 일은 자제할 필요가 없어요. 왜? 설령 내가 잘못 고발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판단하시거든요. 하나님은 불의가 없으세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망설일 필요 없이 어떤 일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또 억울한 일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고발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더 이상 다른 어떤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여러분, 이 새벽 기도의 시간, 이 시간도 내가 세상에서 일어나는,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 알리고 또 하나님께 고발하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께 어떤 일을, 하나님께 누군가를 고발하는 일, 이런 일은 절대로 잘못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세상적으로 그렇게 하는 일들은 잘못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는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변함없는 내 편이라는 사실, 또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이시고 하나님은 나를 붙들어 주시는 이시다라고 고백하죠. 4절에 그렇게 하고 있죠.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 편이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변호해 주신다는 사실 믿으십니까? 정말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이시, 하나님은 우리 편이, 내 편이. 여러분 이 사실에 대해서는 아멘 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정말 내 편이라는 사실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정말 내 편이 되셔서 항상 나를 도우시고 항상 나를 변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그저 입으로만 아멘 할 것이 아니라 모든 일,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정말 여러분 편이라고 믿습니까? 100% 저 사람은 내 편이다 라고 믿는다면 그 사람에게 어때요? 모든 일을 전폭적으로 맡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일을 그 사람에게 전폭적으로 맡기지 못한다면 어때요? 아직도 나는 그 사람이 진짜 내 편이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것이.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정말 자기 편이라는 사실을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전폭적으로 맡깁니다. 5절 보세요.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자기를 무고히 치는 자들, 자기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자기의 생명을 수색하는 자들, 이런 자들을 어때요? 그러나 하나님께 완전히 맡겨요. 주께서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님께서 이 모든 일을 판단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갚아주실 것이다. 주님께서 저들을 멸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것이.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신뢰하고 있는가. 그것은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요? 내가 하나님께 나의 일을 얼마나 온전히 맡겨드리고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해 보는 것이. 그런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자들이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자들은 설령 누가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나를 억울하게 한다 할지라도 그들을 내가 직접 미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들을 내가 판단할 필요가 없어요. 더더욱 그들에게 내가 복수할 필요는 더더욱 없어요.
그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자, 이 시간에 우리가 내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좀 심하게 말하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고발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 무엇을 고발했으면 어때요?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어떤 일이나 어떤 사람을 미워할 필요가 없어요. 판단할 필요가 없어요. 복수할 필요는 더더욱 없어요. 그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하나님께 맡겨놓고도 미워할 사람 여전히 미워하고 판단할 일 여전히 판단하고 복수하려고 눈을 부릅뜨고 애쓰는 것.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 맡긴 게 아니에요. 맡기는 척했을 뿐이에요. 맡긴다는 것은 맡기고 잊어버리는 것이. 누가 나에게 잘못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께 고발하고 더 이상 미워하지 않는 거예요. 더 이상 비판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어떤 일이 있으면 변호사를 선임합니다. 변호사를 선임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변호사에게 모든 걸 맡겨야 돼요. 그리고 모든 걸 상의해야 돼요. 변호사를 세워놓고도 내가 나를 괴롭게 하는 어떤 사람에게 직접 쫓아가서 싸운다든지 말로 변론을 한다든지 하는 건 어리석은 것이. 그래서 변호사를 선임하면 변호사가 제일 먼저 이제부터 당신은 모든 일을 나하고 의논해야 합니다. 나에게 말하지 않은 일을 지금 당신이 고발하는 어떤 사람에게 가서 말을 하거나 그 사람과 싸우거나 그 사람과 이야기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람을 만날 필요도 없습니다. 변호사가 그렇게 말해요. 나에게 말하고 그리고 나하고 의논해야 합니다. 정말 그래요. 변호사를 선임했으면 변호사는 이제 내 편이 되어서 모든 일을 싸워줄 거예요. 그러므로 그 사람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돼요. 그 사람께 모든 걸 말해야 되고 모든 일을 그 사람과 의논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돕는 자시요, 하나님이 나를 변호하는 자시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사실을 믿는 자들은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의논하고 하나님과 상의해야 돼요. 오늘 다윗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보수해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보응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 전폭적으로 맡겨요. 여러분, 어떤 일이 있을 때 어떤 사람을 스스로 미워하거나 또 내가 복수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는 첫 번째 이유는 악인은 스스로 그 보응을 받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얼른 보면 그러지 않는 것 같죠? 불의가 판을 치고 불의한 자들이 잘 되고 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악한 자들은 자기가 행한 악한 일에 대해서 반드시 보응을 받게 만들어 놓았어요.
여러분, 그 사실을 가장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는 우리 인간이 만들어낸 말 가운데 어떤 말이 있습니까? 남을 친 사람은 오그리고 자도 맞은 사람은 발을 뻗고 잔다. 여러분, 이 말이 있죠. 이게 바로 이 세상에 악한 일을 행한 자들은 반드시 그 악한 일에 보응을 받는다라는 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이야기. 악한 자들은 누가 그 일에 대해서 그 사람을 정죄하거나 벌을 내리거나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미 그 일로 인하여 그는 어떤 기쁨도 없이 자유함도 없이 살아가는 것이 늘 자기가 지은 그러한 죄책감으로 인하여 괴로워하며 살게 돼 있어요. 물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은 아니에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어때요? 반드시 그 일에 대해서 보응하세요. 이사야 3장 11절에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골로새 3장 25절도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그런 자들을 복수해 주신다. 예레미야 51장 56절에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여러분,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나에게 악한 일을 행한 것으로 인하여 나도 똑같이 죄를 지을 필요가 없어요. 나도 그들과 똑같이 악해질 필요가 없어요. 우리에게는 누가 계세요? 영원히 내 편이신 하나님이 계세요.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무거이 고난당하는 분 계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겁내지 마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그것 때문에 절대로 조급해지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에 쉽게 판단해 주시지 아니하시고 보응해 주시지 않는 것처럼 느끼는 것은 우리의 조급함 때문이에요. 그런 일이 느껴질 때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생각은 항상 내 생각보다 옳다. 하나님의 생각은 항상 내 생각보다 더 높다. 그리고 한 번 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조급하지 아니하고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복수해 주신다. 정말 그래도 내 때로 되어지지 아니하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내 사정을 몰라주는 것처럼 느껴지면 아예 하나님께 하나님 제발 이 일에 대해서 복수해 주옵소서 라고 그렇게 기도해도 돼요. 성경에도 그런 기도가 나와요. 시편 94편 1절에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는 우리가 모든 말을 할 수 있어요. 사람을 향해서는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하지만 하나님 앞에는 모든 일을 다 아뢰면 하나님이 판단하세요. 하나님이 판단하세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믿고 사는 우리들에게 주어진 은혜요, 축복이요, 특권이에요. 오늘 다윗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매일 아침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시간이 바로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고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할 수 없고 누구도 나를 이해해 주지 않는, 누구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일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 안에서 편안함을 얻는, 자유함을 얻는, 한 걸음 더 나아가 기쁨을 얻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